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자, 오늘 타로운세로 여러분들을 만나 뵈러 왔습니다. 오늘 해볼 주제는요, 곧 잘 될 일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인생 살다 보면은 잘 될 때도 있고 안 풀릴 때도 있습니다. 잘 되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계속 잘 될 수도 없고, 또 안 된다고 해서 계속 안 되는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희망찬 리딩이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들과 저와의 주파수를 맞춰보겠습니다. 그리고 번호를 공개할게요. 네, 여러분들 카드를 골라주셨나요? 못 고르신 분들은 일시정지하고 골라주시기 바라고요. 번호를 공개할게요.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자, 1, 2, 3, 4 이렇게 순서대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곧 잘 될 일들 한번 상상해 보시면서 여러분들과 저와의 주파수를 맞췄으니까 제가 이 카드를 즉석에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Six of Staves 카드예요. 사람이 많죠? 4명이 있는데 이 중에서 수장으로 보이는 사람이 있죠. 나무 막대기 2개를 들고 있고 다른 사람은 하나씩 들고 있어요. 꽤나 표정이 밝은 표정이다 라고 할 수 있죠. 무언가 자랑하는 느낌이지요. 이때 뭐 날씨도 선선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같이 한다라는 것, 인간 관계에 있어서 여러분들 일단 좀 해소되는 일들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무엇을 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들이고, 또 이 그림 자체는 이 유니버설 카드에서는 그렇습니다. 어떤 승진수라든지 여러분들 사주에서 뭐 반안살, 장성살 이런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취직한다라든지 구직한다라든지. 왜 그러냐면요, 이 나무 staves, 나무 막대기는 여러분들 화기운을 의미하거든요.
여러분들 아시죠? 목, 화, 토, 금, 수 중에서 화 기운을 의미한다. 특히 타로 카드에서는 더욱더 화, 이거는 여러분들의 경제 활동을 의미하고 또 내가 무언가를 배웠다, 시작했다라고 한다면 본격적 활동, 경제 활동 이런 것들을 의미하기도 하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들어가는 것, 그리고 그 사람들과 같이 화합하고 협업하는 것, 그리고 승진수, 이렇게 기분 좋아서 나는 이렇게 두 개를 들고 있고 여기 사람들은 하나씩 이렇게 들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six cups예요. Six staves. 세 개를 들고 있고 그렇죠? 하나, 하나, 그리고 뒤에는 하나 세워져 있는 그런 모습. 그래서 내가 이 리더로서 이렇게 나아가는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이 표정, 이 손짓을 보세요. 리더로서 나아가는 것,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곧 잘 될 일이다라는 것이고요. 또 막대기가 나왔네요. 이제 6에서 7으로 간다. 사주 명리학에서도 그렇고 어떤 점술의 개념이 있잖아요. 타로는 더욱더 이 점술의 개념이 있는데 사실 이 번호의 진행을 바로 옆에 번호의 진행이 나오게 되면 상당히 좋은 거거든요. 어떤 6번에서 7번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는 한 단계 더 성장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사업을 한다라고 해도 그런 것들을 좀 더 확장할 수 있는 것이죠. 6번에서 7번으로 간다라는 거는 이제 성장한다라는 것이에요. 확장한다라는 것이고요. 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벽에다가 막대기를 세워놓고 말리고 시장에 내놓은 물건처럼 자랑하고 팔고 이런 모습입니다. 준비하는 모습이에요. 일을 재밌게 준비할 수 있다라는 것은요, 뭔가 내 장사가 잘 되고 손님들이 와서 식당을 한다 그러면 맛있게 먹어주고 그리고 그것을 또 나도 보람 느껴서 맛집이 되고 소문이 나고 홍보가 되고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은 일이 발생할 것이다. 예. 또 그렇게 믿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천해 주시면은 분명히 됩니다. 여러분들. 하나 또 볼게요. 60갑자 타로 카드입니다. 정묘라는 것이 나타났네요. 정묘는 편인이라고 하죠. 편인. 왜 그러냐면 이 정화 기준에서 묘목을 편인이라고 하고요. 뭐 문곡, 귀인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나만의 개성, 나만의 특별한 능력, 그것을 편인이라고 하죠.
예술, 스포츠 하시는 분들은 더 좋을 거고, 예술이라고 하면 이렇게 가야금 키고 있고 여기 뒤에는 춤추고 있고 <laughs> 여러분들 가족 중에서 예술 쪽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자격증 취득 이런 것도 의미를 하는데 좀 특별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타로 명리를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별자리 공부하시는 분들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카드 하나 뽑아봅니다. 장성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장성살이 여기도 나타났습니다. 군인으로 보이는 사람이 이 번개치고 이 아름다운 밤의 달빛 그리고 북두칠성 반짝이고 있고요. 거기에서 무언가 결의에 찬 모습입니다. 큰 칼을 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는 돈도 있네요. 장성살이라고 하면 사주에 자, 오, 묘, 유 이런 것들을 의미하거든요. 도화살하고도 비슷한데 도화살이라는 거는 주로 애정에 있어서 혹은 끼 부리는 거 이렇게 <laughs> 연애, 스포츠, 연예인들 이런 것들의 끼를 의미하는데 장성살이라는 거는 내가 중심이라는 것이에요. 자, 이게 굉장히 좌우묘도 또 여기도 나타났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곧 잘 될 일들은 무엇냐 정리해보면 내가 중심에 서고 내가 승진을 하고 내가 무언가를 이끌어가야 되는 그런 모습, 약간 부담이 되겠죠. 그런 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체력을 길러놓고 심신을 단련시켜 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1번 그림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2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 안녕하세요. 자, 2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의 곧 잘 될 일들을 즉석에서 계속 뽑아보겠습니다. 자, 데빌 카드고요. King of Cups 카드입니다. 자, 데빌 카드는 이 악마 카드 해가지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어떤 일에 대한 집중, 뭔가 좀 중독, 빠짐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의 어떤 집중력은 늘어난다라는 것이 있는데 사실은 그게 너무 빠지다 보면 이 데빌 카드의 긍정과 부정의 의미, 공존하는 그 의미 중에서 부정의 의미를 쓰시면 안 됩니다. 긍정의 의미를 좀 써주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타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 타워 카드라든지 데빌 카드라든지 뭐 이런 카드는 무조건 안 좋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오늘 우리가 지금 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곧 잘 될 일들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 카드의 해석은 질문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데빌이라는 거는 내가 뭔가에 집중한다, 묶인다라는 것은 있습니다. 그래도 부정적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유의하셔야 된다. 예를 들어서 일에 아니면 어떤 이성에 너무 목매고 너무 집중하고 집착하게 되면 그러면 오히려 좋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King of Cups 카드로 이어지는 이 모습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지혜, 지성을 활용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 데빌 카드라는 거는 여기 보시면은 어딘가에 소속이 되는데 그것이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라는 것도 나타나는 거고, 또 하나 뽑아봤습니다. Seven of Cups 카드고요. 또 이 Four of Sword 카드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서 자주 꿈을 꾸거나 아니면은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라고 그렇게 이미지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거의 꿈속의 느낌. 그리고 Seven of Cups도 마찬가지고 이 킹이 들고 있는 것도 물을, 컵의 기운. 여러분들 물이라는 거는 아시죠? 사주에서 수의 기운이라는 거는 엄마 같은 기운, 그리고 지혜, 지성, 자축인묘, 진사오미 이런 것들을 다 거쳐온, 갑을병정, 무기경신인계를 다 거쳐온 그 물의 기운, 응축된 지혜, 지성, 그리고 나의 감각, 감성, 이런 것들은 괜찮다. 자, 그러면 이것도 컵이라는 카드고요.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어떤 심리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또 누군가와 이제 1대1로 맞닥뜨려서 서로 간에 뭐 토론을 해야 되고 내가 그 사람을 좀 설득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면은 상당히 괜찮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카드의 진행을 보니 여러분들은 조금은 걱정이 좀 많고 최근에 그리고 어떤 앞으로 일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약간의 두려움을 가지고 있고요. 또 혹은 밤에 잠을 잘 못 이루는 분들이라든지 조금 걱정거리가 많은 분들은 있다라는 것인데, 이 Four of Sword 카드로서 결국에는 나에게 뭔가 좀 도움을 주는 사람, 나를 지켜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좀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사주에 수기운이 많은데 예를 들어서 이제 수기운이 너무 많아서 이제 토기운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개띠라든지, 수기운이 많은데 또 개띠라든지, 혹은 무토가 이렇게 탁 용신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건 조금 어려운 이야기지만 그런 분들에게는 이거는 백발백중이다라는 거죠. 좋은 일이 들어온다. 아마도 그것은 또 물이라는 기운은 또 돈이라는 기운도 되거든요. 이 카드들의 진행이 다 그래요. 이 Temperance 그렇습니다. 여기도 컵 카드예요. Knight of Cups. 자, 그러면은 여기서 긍정적인 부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감정적인 것들, 이제 막 폭발하는 것들. 예를 들어서 내가 좋은 소식을 듣는다. 우리 자식이 열심히 오랫동안 공부하고 운동하고 해가지고 이제 프로로 들어가고 어딘가에 합격한다. 이런 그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눈물이 난다 이런 거죠. 전부 수의 기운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무언가를 앞으로 좀 잘 섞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좀 숙련도가 높아지는 그런 모습이고요. 마지막 이 카드 보니까 Knight of Cups 해가지고요. 내가 누군가한테 제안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1대1의 상황에서 누군가를 설득시켜야 되는 상황이 있다. 누군가를 설득시켜서 내가 돈을 빌리거나 거래 계약을 맺거나 이런 데에는 상당히 괜찮다. 사주팔주 카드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을사입니다. 을사는 욕지, 목욕지에 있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나체 도화살이다라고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목생화에서 식신상관을 쓰는 것인데요. 그거는 뭐냐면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배운 것을, 고민했던 것을 너무 고민만 하면 안 되고 이제는 움직여야 된다라는 것이 있어요. 자, 시기상 사주에 진짜 물이 많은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용띠인데 또 물이 많다 이런 분들, 수기운 가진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물리적으로 진짜 여러분들 몸이 움직이면 바로 얻어지는 것이 있다라는 것, 내가 취하는 것, 그런 것으로 인해서 눈물을 흘릴 수 있다라는 것, 만족한다라는 것, 이런 것이 있겠습니다. 자, 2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네, 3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 여러분들의 곧 잘 될 일들 즉석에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eath 카드고요. Ace of Coins 카드입니다. 자, Death 카드라는 것은요, 말 그대로 하면 죽음 이런 걸 의미하죠. 근데 여기는 죽을 사자가 써있고 여기는 다시 생자가 써있습니다. 우리 타로 공부하시는 분들 혹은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계속적인 어떤 윤회, 자, 갑목이, 나무가 자라고, 또 태양이 뜨고, 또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고 계속 돌잖아요. 윤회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죽음이라는 것은 새로운 출발을 의미합니다. 자, 내가 좀 끝내기 힘들었던 것들을 어떤 결단력으로 인해서 끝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음양이 공존합니다. 내가 무언가를 시작하려면 반드시 어떤 것을 끝내야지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직을 하려도 지금 다니는 회사와의 관계를 끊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사를 가려도 지금 집과의 관계를 끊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문서를 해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계약 해지를 해야지 새로운 문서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Death 카드라는 것이 나왔다는 거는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일을 화끈하게 화끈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다. 그것을 계속적으로 바래왔던 분들이다라고 한다면 이제 곧 이루어진다. 그리고 Ace of Coins가 나타났다라는 것은요, 그로 인해서 어떤 여유 자본이 생겨난다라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새로운 일을 할 수 있고 새로운 형태의 돈벌이가 생겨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 Death라는 카드로 인해서 새로운 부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 더 뽑아볼까요? 이 부의 크기가 조금 더, 아니, 많이 커졌네요. Queen of Coins라는 것이죠. 자, 이거는 어떤 조언점도 되는 거거든요. 내가 지지부진하게 결정 못하고 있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과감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부의 크기가 좀 더 커진다라는 것이, 많이 커진다라는 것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뭔가 좀 화끈한 그런 카드들이 나타났다. 이것은 굉장히 좀 적중률이 높겠다. 아무리 이 제너럴 리딩이라고 하지만은요. 또 괴강살이고요. 정사입니다. 하나 더 뽑고 다 설명을 드릴게요. 지살이네요. 자, 괴강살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사주에 뭐 경금, 무토 혹은 진토, 술토 이런 거 가지고 계시는 분들 있잖아요. 사주 8글자에 괴강살이라는 건 정확히 이야기하면 무진, 경진, 임진, 그리고 무술, 경술, 임술 뭐 이런 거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그 사주 글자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더더욱 적중률이 높고, 또 내가 어딘가 취직하는 모습인데요. 거기서 해야 될 일들이 상당히 좀 많다라는 것, 급진전된다라는 것, 어디 이제 팀장으로 좀 옮겨갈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나의 도움을 좀 바라는 사람들도 좀 있다라는 것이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 봤더니 이렇게 정사 그리고 지살 이렇게 이어집니다. 정사라는 거는 이 불 기둥이죠. 그리고 이제 뱀이라는 글자가 있는 거고, 또 정화라는 그 열의 기운도 있는 거고, 빛의 기운도 있는 거죠. 그거는 뭐냐면은요. 자, 이렇게 내가 중심이 돼서 뭔가 좀 빛날 수 있다라는 것. 사람들이 나의 이 빛을 원하고 나의 이 괴강살을 원하고 내가 무언가를 빨리 끊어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다른 이야기가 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부모님께서 나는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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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또 여러분들 뭐 형제 자매 누구 배우자 괜찮다 괜찮다 해도 내가 무언가를 한번 탁 시원하게 해주면 그 좋다라는 것, 은혜를 갚겠다라는 것, 이런 것들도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이 여유가 되면 하시는 거고. 자, 이게 그래서 마지막 지살이 나오잖아요. 지살이라는 거는 주로 역마살이랑 비교되는 것이 뭐냐면 나의 의지대로 좀 움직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사가고 움직인다라는 것. 여러분들의 의지를 빨리 불태우고 빨리 결정을 지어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사람들에게 더 돋보일 수 있고 이 재력으로 올라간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카드도 비슷한 그런 그림의 카드죠. 이 무대 위에 올라가 있는 나, 그리고 이 자세도 비슷합니다.
무대 위에 올라가 있고 남들보다 더 먼저 한 발 앞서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된다. 곧 있을 기쁜 일 중에 하나인데요. 그것이 재물운이 됐던 아니면 명예 쪽이 됐던 지금 여러분들은 빨리 무언가를 결단해야 될 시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3번 골라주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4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 곧 잘 될 일, 네, 거의 임박한 일들 한번 알아봅니다. 즉석에서 한번 뽑아볼게요. Queen of Coins 카드입니다. 그리고 타워 카드이고요. 또 Ten of Coins 카드가 나타났네요. 일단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어떤 재물적인 것들, 돈의 유통 이런 것들이 수월해진다라고 나타나는 것이에요. 이 타워라는 거는 또 건물을 깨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인테리어를 하거나 집에 혹은 이사를 가거나 이 부동산적인 측면이 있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뭐 임대를 내주는 분들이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좀 임대가 될 것 같고, 또 땅을 팔아야 되겠다, 오랫동안 묵혀놨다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이런 기운이 또 있을 수가 있고요. 자, 그로 인해서 얻어지는 그 재물, 그러니까 조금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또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어떤 주식이라든지 가지고 있는 자산, 그런 것들의 변화가 반드시 생겨날 것이다 라고 보이는데요. 그것이 이제 재물 증식, 자산 증식으로 나타난다 라는 거네요. 자, 그럼 디테일 카드를 또 뽑아 볼게요. 역시나 또 재물 카드가 나타났네요. 여러분들 지금은 굉장히 좀 신경 쓰고 <laughs> 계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Coins 카드만 거의 지금 3장이 나왔잖아요. 특히나 또 이 타워 카드 나왔다는 거는 부동산적인 것, 여러분들의 또 가진 자산, 타워가 깨진다라는 걸 깨트린다라는 거는 오래된 것들, 묵혀놨던 것들, 이런 거 꺼내서 다른 쪽으로 투자할 수 있다라는 것도 되고요. 또 우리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을 좀 투자하는 모습도 되거든요. 그 돈을 투자하면은 그 편재라는 거죠, 사주에서. 그러면 이 정재로 좀 돌아오는 느낌, 좀 안정되게. 그래서 투자할 때는 해야 된다라는 그 그림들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이 카드는 충분히 뽑아본 것 같고 이 사주팔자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축이네요. 을축이라고 하는 이 모습은요, 역시나 편재를 깔고 있어요. 축이라는 글자 아시죠? 여러분들 축월에 태어나신 분들 계시고 소띠분들 계시잖아요. 다 이 땅하고 관계된 거고 돈하고 관계된 겁니다. 축에서는 뭔가 좀 용수철처럼 튀어나오는 인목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누군가의 어떤 지원을 받는다. 아니면 내가 지원해준다. 내가 내 스스로 무언가를 투자한다 라는 것도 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를 키워냈다라는 것도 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엔터테인먼트 <laughs> 사장님이다, 방시혁이다 그러면 예전에 이런 BTS를 키워냈다, 뭐 이런 모습들. 그리고 우리 자식들, 우리 집안에서 좀 이렇게 한 명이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모습도 되는 거거든요. 전부 재물카드예요. 그리고 이 축 속에는 뭔가 물도 들어있고 금의 기운도 들어있거든요. 그것은 여러분들의 어떤 숨겨놨던 것들을 이제 꺼내서 쓸 수 있다. 잠재된 능력. 자, 이 사람이 뭔가 그림을 그리고 있고 옛날로 치면 그 바느질 해가지고 이렇게 뭔가 좀 예술품을 만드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것은 내가 오랫동안 이 숨겨왔던 재능을 펼쳐서 그것이 돈이 되게 하는 느낌, 이런 것들로 나타납니다. 을축이라는 건 또 12운성상 쇠지에 있다. 그래서 반한살 의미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호랑이를 탄다, 내가 무슨 탈 것, 여러분들의 자동차를 바꾼다, 이런 문제도 되는 것이고요. 자, 무인은 보면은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큰 붓을 들고 호랑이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관, 옛날로 말하면은 관이라는 거는 벼슬 관 의미하죠. 그래서 어떤 관직에 오른다 이런 모습인데, 이 호랑이를 타고 있다라는 거는 급진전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 재적인 측면이라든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명예운을 올릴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좀 좋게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뭐 좋게 설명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자, 주의점을 찾아보면 내가 돈 번다라는 것, 그리고 내가 투자한다라는 것, 이런 것들을 너무 좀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서는 그 사람들이 나의 <laughs> 어떤 재를 조금 앗아갈 수 있고 누군가한테 돈을 빌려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자분들과 상의를 꼭 하던지 아니면 윗사람들과 꼭 상의를 하던지 결정할 때 너무 단독으로 <laughs> 결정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은 있어요. 주의할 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족과 여러분들의 배우자 그리고 윗사람 상의해서 뭔가를 진행하는 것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게 되면 여러분들 재물운과 관운이 동시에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이 반드시 나타나네요. 여러분들. 카드가 굉장히 좀 괜찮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 우리 4번 골라주신 분들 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길 기원드리면서 구독, 좋아요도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